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것 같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그리고 늘 이 교회에 참여할 때마다 감동적인 것은 찬양대, 또 우리 앙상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지휘자님 감사합니다. 근데 박수가 찬양 끝난 다음에 보니까 찬양 부르는 그 소리보단 박수 소리는 굉장히 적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 돌리는 영광이요. 수고했다는 박수 다시 한번 칩시다. 설교는 목사의 고민입니다. 목사도 사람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목사는 한 주간에 보내면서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문제, 그러면서 이 사회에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이 이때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선택하고 판단해야 할 것인가 고민 고민하는 겁니다. 제 고민을 이번 주 또 다음 주 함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와서 제가 말씀을 전했던 내용은 하나가 중요한 것이다. 단어 한 단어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사이 일어나는 다양한 사회 현상을 보면 행복하다라는 사람들보다 불행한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도대체 행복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모리스 마테르링크의 동화 파랑새의 주인공인 치르치르와 미치르는 행복의 파랑새를 찾아 온 세상을 방황하지만은 오랜 방황 끝에 결국 행복의 파랑새는 처음부터 자기 집에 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구약 성경의 본문 말씀은 행복의 파랑새를 찾아 집을 떠나는 한 인물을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가 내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룻기는 사사들이 치리하던 혼란스러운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흉년, 이 단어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1절 성경 말씀에 다시 제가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라. 베들레헴, 떡집입니다. 다른 뜻을 말한다면 에브랏, 풍성하다라는 뜻입니다. 베들레헴, 떡집, 풍성한 곳. 그렇게 풍성했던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떡집에 떡이 떨어진 겁니다. 빵집에 빵이 떨어진 겁니다. 더 이상 살 수 없다고 생각한 엘리멜렉은 미련 없이 풍성한 떡집 베들레헴을 떠납니다. 흉년을 드니까 본능적으로 약속의 땅, 하나님의 언약의 집을 훌쩍 떠나 버림받은 이방 모압 땅에서라도 배부르게 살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아무리 어려워도 인생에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될 것들이 있습니다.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내놓는 어리석은 선택을 했다. 엘리멜렉은 잠깐의 시련 때문에 베들레헴을 떠났습니다. 엘리멜렉이란 뜻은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라는 뜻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는 자기 이름의 뜻과는 달리 하나님 백성 되기를 포기하고 이방 땅으로 떠나는 것입니다. 잠깐의 시련을 견디지 못해서 생명의 집, 생명의 떡, 베들레헴을 떠났습니다. 배고픈 베들레헴보다는 차라리 배부른 이방 땅 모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하나님 도성이라는 책 속에서 고통은 동일하나 고통당하는 사람은 동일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악한 사람은 고통을 당하면 하나님을 원망하지만은 선한 사람은 고통을 당하면 고통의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어거스틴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이라면 누구나 고통과 시련을 겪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똑같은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어떤 사람은 성공과 성숙의 밑거름이 되지만은 어떤 사람은 실패와 늘 핑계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실패를 만나도 어떤 이는 새로운 성공을 위해서 결단의 기회가 되지만은 어떤 사람은 인생을 포기할 사람도 있습니다. 결국 성공과 실패냐, 성숙이냐 미성숙은 선택의 문제인 것입니다. 환경의 문제도 아닙니다. 내 인생의 팔자 문제도 아닌 것입니다. 왜? 모든 사람은 다 시련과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엘리멜렉은 시련을 만나 도피를 선택했습니다. 믿음의 길보다는 육신적인 안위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언약의 약속보다는 빵을 선택한 사람입니다. 결과가 어찌 되었습니까? 10년도 못 돼서 그 이방 모압 땅에서 자신도 두 아들마저도 죽었습니다. 그들의 선택은 비극이었습니다. 살려고 갔는데 죽었습니다. 성공하려 갔는데 실패했습니다. 흉년을 피하여 잘 먹고 잘 살려고 갔는데 더 어려워졌던 것입니다. 좀 더 행복하게 살아보겠다고 떡집 베들레헴을 떠났는데 남은 것은 세 과부, 그들의 한숨과 탄식만이 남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이 역경을 이겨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련의 날에 하나님 약속 안에 머물러 도우심을 구하기보다는 세상적 인간적 꾀와 술수를 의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역경을 만났을 때 무엇을 의지합니까? 고난의 시절에 누구를 부릅니까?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누구를 바라봅니까? 어려울 때일수록 언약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크리스찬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모인 목적인 겁니다. 시련의 광야를 만날수록 더욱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당장은 풍성한 것 같지 않아도 약속의 땅 베들레헴을 떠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기다림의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오래 참음이 뭡니까? 기다리는 용기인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 담임 목사님이신 천 목사님 학부 같이 제가 선배입니다. 그러니까 장로신학대학교 학부 기독교 교육학과를 나와서 20살 때부터 교회 생활비를 받아고 목회 생활을 했습니다. 교육 전도사부터 전임까지 만 45년간을 교회 안에서 생활했습니다. 한 교회에서 담임 목사로 만 31년, 31년 6개월간, 32년간을 목회하면서 왜 어려움이 없었겠습니까? 다양한 사람입니다. 다양한 소리가 있습니다. 환경이 있습니다. 아픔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참고 기다리는 자에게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그 믿음 속에서 행복한 목회로 끝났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시련과 역경을 통해서 우리를 깨어있는 뿌리 깊은 영성의 사람으로 키워가십니다. 시련을 만날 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세요. 그리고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기도, 기대하세요. 기다리세요. 결과는 하나님께서 답을 내리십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늘 방향을 트셔야 됩니다. 나의 기쁨이라는 이름을 가진 나오미는 흉년이 들어 남편을 따라 모압 땅으로 피신했을 뿐인데 남편과 두 아들을 다 잃고 말았습니다. 나오미 그 이름의 뜻은 기쁨이었다라는 뜻입니다. 그 이름의 뜻대로 현실이 아니고 이제는 슬픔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의지했던 모든 것이 사라진 지금 나오미는 결단을 해야 할 시기에 있습니다. 여기 그대로 머물 것인가? 아니면 이제라도 약속의 땅 베들레헴으로 내가 돌아갈 것인가? 실패로 얼룩진 초라한 모습으로 고향을 찾아가는 길은 죽어도 싫었지만은 이제라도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 고향 땅에 묻히고 싶었던 것입니다. 실수를 인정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은 늦게라도 실패를 인정하고 다시 시작하는 것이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생에 있어서 진짜 실패는 실패 그 자체가 아니라 실패를 인정하지 않고 고집스럽게 실패 현장에 머물러 절망하는 것이 인생을 실패한 자입니다. 성경의 인물 가운데 실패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끝까지 위대한 인물들은 다 실패하고 실수하고 죄지은 인간들이었습니다. 그때마다 자기 실패와 실수를 회개하고 다시 방향을 틀었던 자인 것입니다. 탕자를 보시기 바랍니다. 탕자는 자신의 허물을 깨달을 때 분명히 일어나 아버지께로 달려갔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오미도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을 때 일어나 하나님이 복 주신 약속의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눈에는 길이 안 보여도 하나님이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호세아서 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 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나오미는 과부된 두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두 며느리에게 그들의 인생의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선택의 길을 줬습니다. 맏며느리 오르바, 그의 이름의 뜻은 예쁜 영양이란 뜻입니다. 양처럼 예쁘고 매력이 넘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는 베들레헴이 아니라 비교적 안정된 고향의 땅 모압에 머물기로 선택한 것은 냉엄한 현실에서 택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둘째 며느리 룻은 상식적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선택을 한 며느리입니다. 모압 여인이 유대 땅에 살아가는 것은 지극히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신명기 23장 3절 말씀에 보면 모압 사람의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못 돌아온다라고, 그 땅으로 못 들어갈 것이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룻기 1장 16절 17절 말씀, 어머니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죽는 일 외에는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룻기는 단순히 윤리서가 아닙니다. 도덕서가 아닙니다. 저주받은 모압 여인까지 받아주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에 대한 구원의 노래가 룻기입니다. 룻기 1장은 흉년이 든 베들레헴을 탈출하는 것으로 시작하지만은 룻기 마지막 4장에는 추수로 풍성해진 베들레헴에서 룻과 보아스의 결혼 잔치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룻기에 나오는 두 여인 나오미와 룻은 시어머니와 며느리 관계 이상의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함께 모시고 순례길을 동행하는 신앙의 동반자요, 함께 고난을 짊어지고 가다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찾아간 이방 모압 땅에서 행복의 파랑새는 이들에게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베들레헴에 돌아왔을 때 저절로 행복의 파랑새가 날아든 것은 아닙니다. 언약의 공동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약속의 하나님, 이 약속은 임마누엘 하나님이야말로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영원에 들어오지 못했던 이스라엘 회중이 모압 여인 룻이 들어와서 이스라엘 역사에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룻은 이스라엘 역사 최고의 왕 다윗의 정조 할머니가 되고 메시아가 오시는 예수님의 족보에 등장하는 영광스러운 여인으로 나타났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모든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축복해 주십니다. 역대하 16장 9절 말씀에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들을 위해서 능력을 베푸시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은 일상을 위기 상황으로 내몰며 삶의 급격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기존 질서가 허물어져서 불안은 고조되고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전통과 가치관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개인도 흔들리고 가정도 흔들리고 사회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신앙인들도 흔들리고 교회도 흔들립니다. 흔들고 흔들릴 때 본질로 돌아가야 됩니다.
원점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모든 것이 흔들릴 때는 흔들리지 않는 것에 초점을 두어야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데 초점을 둔다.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과 말씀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흔들릴 때 흔들리지 않는 원점, 본질, 초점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입니다. 신앙입니다. 내가 예수 믿었던 첫사랑인 것입니다. 말씀 안에 답이 있고 진리는 모호한 미래를 밝혀줍니다. 모두가 끝이라고 할 때 시작점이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제 다 끝났어. 이제 더 희망이 없어. 아, 더 이상 생각하기 싫어. 여러분, 인간은 인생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를 가지고 자기 인생에 마침표를 찍을 자격이 없습니다. 인간은 영원한 쉼표밖에 없습니다. 마침표는 하나님만이 찍는 겁니다. 끝났어. 아니요. 그러나 그리고 그러므로 또 하나의 문장이 지속되는 겁니다. 힘듭니까? 마침표 찍지 마세요. 나 못 살아. 당신 끝나. 이젠 안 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기다림의 용기를 가져야 됩니다. 기도하세요. 기도가 뭡니까? 원점으로 돌아간 자의 신앙의 행위인 겁니다. 본질로 돌아간 사람들의 신앙의 행위가 길게 기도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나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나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급하면요, 기도도 짧아요. 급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가 긴 거예요. 진짜 급하면요, 하나님, 하나님 소리만 밤새도록 끝나는 끝나는. 왜? 하나님, 이젠 내 소리가 아니고 내 행동이 아니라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소리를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침묵하는 겁니다. 침묵은 내 소리와 내 행위를 중단하고 하나님의 소리와 하나님의 행위를 기다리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본질의 눈을 떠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역사의 운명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의 주권 넘어서 영향을 끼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내 인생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소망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새창조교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거 다 잊어버리더라도 본질로 돌아가자. 원점으로 돌아가자. 초점으로 다시 돌아가야 된다. 거기에 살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 흉년에서 축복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여러분 개인과 삶의 속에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흔들리고 있는 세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불안합니다. 두렵습니다. 이때 오직 하나님만이 변하지 않으시고 영원히 동일하신 분인 줄 믿사오니 오직 저희들에게 하나님께 초점을 둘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예배드린 우리 새창조교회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속에 일주일 동안 본질로 돌아가야지, 원점으로 돌아가자, 이 말씀의 삶의 현장 속에서 묵상하게 도와주시고 되새김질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